미라클 모닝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제 새해 첫 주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내 믿음이 성장하고 하는 일이 잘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믿음이 성장하고 하는 일이 잘 될 수 있을까요? 저는 그 해답이 바로 3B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3B라고 하는 것은 Bible, book, binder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성경과 독서와 그리고 바인더입니다. 성경을 중심으로 바인더와 북을 잘 활용하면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고 하는 일이 잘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3B로 성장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연말에 가서 바이블상, 바인더상, 그리고 독서, 북상을 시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바이블상이라고 하면은 성경 다독을 한 것이고, 북이라고 하는 것은 독서를 얼마만큼 했는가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바인더를 얼마만큼 잘 썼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심사를 해서 시상을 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성장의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번 주간에는 성경에 대한 이야기, 바이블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제 한 해를 시작하게 되다 보면 성경을 어떻게 일독을 할 것인가, 어떻게 통독할 것인가, 여기에 관심이 참 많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읽는다고 하지만은 성경에 일독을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재작년보다 많았지만은 작년에도 상당한 분들이 일독을 했습니다. 성경 통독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제목 아래 먼저 이번 주간의 말씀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성경을 읽으려고 결단하는 성도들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한 해가 시작되고 벌써 5일이 지나가는데 성경을 읽고 계십니까? 저는 매일 하루에 20장씩 읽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잘 읽었습니다. 매일 20장씩 읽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약 30분가량 걸립니다. 그래서 올해 성경을 5독 이상 해봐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갖고 이제 성경을 매일 30분에서 1시간씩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 통독 어떻게 읽어야 할까요? 가장 원론적인 부분부터 이야기한다면 성경을 1년에 1독 하겠다고 출발하지 마시고 2독 하겠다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1독이라도 합니다. 2독을 목표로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성경을 읽지 않고 공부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첫째로 그것은 거듭난 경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어도 영적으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 보면은 그러나 본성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의 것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니라. 또 그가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이는 그것들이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둘째는 구원받은 사람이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그것은 다른 대용품을 너무나 많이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식사 때를 앞두고 절대로 간식을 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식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식사 대용품으로 다른 것을 먹으려고 시도를 해본 적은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경우는 있습니다만은 저는 식사 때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주식을 먹어야 할 때를 앞두고 간식을 많이 먹어버리면 주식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은 분들이 성경을 잘 읽지 않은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 생각해보면 그것은 다른 간식들을 너무나 많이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세상적인 대용품을 많이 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을 즐긴다든가 모바일 폰을 즐긴다든가 아니면 세상에 여러 가지 문화에 흠뻑 빠져 있다든가 이러면은 성경을 그렇게 읽지를 못합니다. 세상의 문화적인 것을 자주 접하다 보면은 좋은 것도 있고 쾌락적인 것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아무리 그것이 좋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대용품이 되어서 성경을 읽고 싶은 갈급함, 욕구 이런 마음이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셋째로는 우선순위의 혼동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 있어서 무엇이 먼저 와야 하고 무엇이 나중에 와야 하는지를 잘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순위에 대한 혼동이 일어나는 것이죠. 아니 어쩌면 우선순위의 혼동보다는 세상적인 것에 푹 빠져가지고 거기에서 나오고 싶지 않은 마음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서 오직 너희는 첫째로 하나님의 왕국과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넷째로 이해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적으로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물론 성경을 읽을 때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많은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어나가다 보면 공감되고 내 마음에 와 닿는 구절구절들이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나서 요한복음부터 읽기 시작했는데 요한복음을 읽다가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탐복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했을 때 이 말씀을 붙들고 얼마나 감격했는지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너무 감동이 컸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시작할 때마다 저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렇게 많이 불렀습니다. 그 말씀이 그렇게 깨달아지더라고요.
요한복음 3장 3절에 보면은 너희가 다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붙들고 구원받고 나서 그 말씀을 붙들고 얼마나 또 감격스러웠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구원받고 나면 성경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 구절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이 씨앗이 되어서 내가 성경 말씀을 더 잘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거기에다가 빨간 색연필로 밑줄을 긋고 그리고 형광펜으로 칠하고 그렇게 해서 내가 읽었던 흔적들을 남겨놓곤 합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을 읽어나가다 보면 1독을 할 때 깨닫는 것이 있고 또 2독, 3독을 할 때마다 눈에 들어오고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성경을 읽을 때마다 깨달아지는 것이 많습니다. 탐복을 합니다. 진도가 안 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마다 너무 신비로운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감동을 주기 때문에 읽을 때마다 깨닫는 것이 있습니다. 한 번 읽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 읽은 사람이 제일 위험한 사람입니다. 내가 다 읽었다고 생각하니까요. 그러나 한 번 읽을 때, 두 번 읽을 때, 세 번 읽을 때 깨닫는 것이 각각 다르다는 것을 알고 계속해서 1년에 몇 독이라도 매년 하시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나이 숫자만큼 성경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다 보면은 아하 라는 그런 탐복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희 교회 성도들에게 1월 1일 날 신년 페스타 때 말씀을 드렸지만은 아하 라고 할 때 그 뇌세포의 확장이 일어납니다. 우리 안에는 뇌세포가 아직도 미생성, 활발하게 되지 않은 그런 세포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탐복을 할 때마다 그것이 깨달아지고 뇌세포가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마다 아하, 그렇구나, 아멘, 아멘 하고 반복하면 우리의 뇌도 활성화되어서 더 젊어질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왜 성경을 읽지 않고 공부하지 않느냐, 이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할까요? 첫째로 배워서 확신하게 된 것들 안에 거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 보면 그러나 너는 배워서 확신하게 된 것들 안에 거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확신 속에 거하려면 그것 한두 번 읽어가지고 되진 않습니다. 계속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읽어야 됩니다. 확신은 의심의 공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읽고 배워서 확신하게 된 것들 안에 거해야 됩니다. 성경을 읽을 때 하루에 석 장씩 읽으면 1년에 1독을 할 수 있다. 이 말에 이제는 속지 마시고 1년에 2독 목표로 하루에 10장을 읽겠다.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이 계속해서 읽어 내려간다면 성경 1독 이상은 분명하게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왕 읽는 거 틈틈이 성경을 아침에 5장, 점심때 5장, 저녁에 5장 틈틈이 수시로 성경책으로 읽고 모바일 폰으로도 읽고 또 여러분이 집에서 직장에서 어느 곳에든지 짬짬이 여러분이 시간을 내서 성경을 읽어 내려간다면 여러분 안에 성경 말씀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읽으면 배움이 있습니다. 공부하면 배움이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한쪽 편에 노트를 마련해 놓으시고 거기에다가 깨닫는 것, 다시 보고 싶은 구절들을 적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번에 기회를 잡아서 성경을 읽으면서 어떻게 적어 내려가는가, 이것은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우리는 성경을 읽어야 됩니까? 둘째로 이 말씀이 우리를 지혜롭게 할 뿐만 아니라 구원에 이르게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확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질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 보면은 또 어린아이 때부터 네가 거룩한 성경 기록들을 알았나니 그것들은 능히 너를 지혜롭게 하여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하느니라 말씀을 했습니다. 성경을 읽고 공부하면 지혜롭게 된다고 했는데 여기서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세상 물정에 밝아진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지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 하는 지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기쁘게 할 수 있는가, 이런 삶의 실천적인 문제와 직결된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운 삶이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말씀을 읽거나 공부하게 되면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유익이 나에게 따라오게 됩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보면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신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어떤 면에서 유익이 되는 것입니까? 모든 성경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되어졌다는 것에 대한 확신이 더욱더 크게 생기게 됩니다. 이 말씀은 나를 향하여 종합진단 검사를 하는 것처럼 내 마음을 검사하게 합니다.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십니다. 교리로 올바른 사람으로 지어지게 됩니다. 책망도 달게 받아야 합니다. 또한 내가 잘못했을 때 바로 잡아 주십니다. 또한 의로 교육을 해서 나에게 유익을 가져다 줍니다. 이 유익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어떤 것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유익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을 사용합니다. 어떤 번역본보다도 탁월한 번역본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이 킹제임스 성경 번역본, 킹제임스 흠정역 성경을 읽습니다. 저는 킹제임스 성경을 사랑합니다. 왜냐하면 이 성경은 바르게 번역되어 있고 올바른 말씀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루에 15장씩 읽으십시오. 어디서든지 읽으십시오.
읽은 것에 감동이 있으면 옆에 한 줄이라도 적어 놓으십시오. 결국 이렇게 성경을 읽어나게 되면 디모데후서 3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완전하게 되어 모든 선한 일에 철저히 갖추어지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했습니다. 철저하게 갖추어진 사람, 모든 하나님의 선한 일을 하기에 철저하게 갖추어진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역사는 나를 위함입니다. 고통도 나를 위함입니다. 즐거움도 나를 위함입니다. 내가 바르게 서서 주님을 닮아가게 하려는 하나님의 훈련입니다. 새해 새 마음으로 성경을 읽어 나가십시오. 그리고 성경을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경건서적이나 어떤 영적인 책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함부로 읽지 마시고 꼭 담임 목사의 추천을 받아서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성경을 읽어 나가십시오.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요한계시록 1장 3절의 말씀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이 대언의 말씀들을 읽는 자와 듣고 그 안에 기록된 그것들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때가 가깝기 때문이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복이 있는 자가 어떤 자라고요? 읽는 자, 듣는 자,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는 자입니다. 읽는 복을 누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날마다 읽어 나가십시오. 성경의 말씀을 날마다 들으십시오. 그 말씀을 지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생각지도 못한 놀라운 복을 여러분에게 안겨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